인생 살다 보면 길이 막힌 막다른 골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뭔가 몸부림이라도 쳐서 이 상황을 변화시켜야 되겠는데 어쩌면 몸부림을 치면 칠수록 마치 늪에 빠진 사람처럼 더 깊은 수렁으로 빠지는 그런 경험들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을 때의 그 느낌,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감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극적인 방식으로 애굽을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여러 재앙들을 하나님께서 내리시고 백성들을 불러내셨을 때에 백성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두려움도 있고 걱정도 있고 이런 건 다 이제 뒤로 하고 사실은 나올 때 엄청 기뻤을 겁니다. 야, 드디어 우리가 자유를 얻게 되었다. 드디어 우리가 우리 조상들의 고향 땅 거기로 돌아가자. 이런 기대와 감격이 있었을 겁니다. 그게 이제 사실은 8절에 보시면 그 느낌이 좀 나와 있습니다. 8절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 담대히 나갔다는 말은 막 용기를 내서 나갔다라는 그런 뜻보다는요, 여기 거기 여러분 성경 보시면 각주가 하나 있습니다. 각주에 보시면 이 말은 히브리어로 높은 손으로 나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갈 때 손을 다 들고 나갔다는 뜻입니다. 이 높은 손을 들고 나간다는 말이 뭐겠습니까? 굉장히 기뻐서 뭐 어쩔 줄을 모르는 그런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나갔다는 겁니다. 1945년 8월 15일에 광복이 결정되었을 때 온 사람들이 에헴 하고 뒷짐지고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전부 베갯잎에 숨겨놨던 태극기 들고 뛰쳐나와서 대한독립 만세 하고 양손 들어서 박수치고 축하하고 그랬을 텐데 그 마음으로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기 손을 든다 이 말에 그 히브리어적 관용 개념이 뭐냐면 굉장히 의기양양해져서 나갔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손을 높이 들고 그냥 기쁘게 함성소리 지르면서 드디어 나간다, 얘들아 가자 이렇게 나갔단 말이에요. 그렇게 나갔는데 정작 여행을 시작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자기들을 인도하는 곳들은 뜻밖의 자리입니다.
제일 편안하고 좋은 길 놔두고 하나님은 어쩐 이유였는지 되돌아가는 길을 선택합니다. 광야 좀 척박하고 더 먼 길을 하나님께서 정하고 가시죠. 그게 13장 마지막 장면이기도 한데요. 14장에 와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훨씬 더 당황스럽습니다. 광야 길도 좀 당황스러운데 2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명령하시기를 어디로 어디로 가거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 명령이 뭐냐면 돌이켜 이 말입니다. 돌이켜라. 이게 어떻게 말하자면 지금 애굽에서 출발해서 가나안으로 광야길을 따라 나갔는데 잠깐 서봐, 뒤로 돌아, 다시 돌아가. <laughs> 애굽으로 가라는 듯이 돌아가라고 말씀하세요. 지금 앞으로 뛰어가도 모자랄 판에 하나님 돌아가라니요. 근데 돌아가는 장소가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다와 믹돌 사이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 어딘지도 모르는 이름들이 쭉 나와 있는데 어쨌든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고 합니다. 바다와 믹돌 사이, 바다는 아마 본문의 문맥상 홍해 바다를 뜻하는 거겠습니다. 믹돌이라는 말은 성경, 구약 성경 다른 곳에서는 어떻게 번역하고 있냐면 망대, 이렇게 그 군대가 주둔하고 망대를 세워서 이렇게 관찰하는 거 있죠. 그러니 아마 이거 믹돌이라는 말은 애굽의 군대가 주둔하고 있는 그 어떤 곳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한쪽에는 바다, 한쪽에는 애굽의 군대가 있는 그 한가운데로 가게 하십니다. 이거 굉장히 당황스러운 일이죠. 그리고 바다 믹돌 사이에 있는 곳이 비하히롯, 비하히롯 말은 그 히브리 말로 그대로 하면 수로의 입구까지 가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 아마 제가 느끼기에는 이스라엘이 이제 물을 건너가야 되는 14장 뒷부분에 물을 건너게 되는데 그 홍해를 건너는 그 강의 입구까지 갔다라고 보입니다. 근데 그곳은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다 그렇게 말합니다. 바알은 우리가 아는 그 바알 신의 이름이고요. 스본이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는 북쪽을 뜻합니다. 자폰이라는 말인데 북쪽의 바알 혹은 바알의 북쪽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 이건 어떤 장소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 당시에 바알, 가나안 종교죠. 가나안 종교를 섬기던 어떤 제2적 장소가 보이는 어디라고 보입니다.
바알의 북쪽, 그러니까 북쪽은 그 방향의 북쪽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북쪽이라는 말은 좌소, 바알이 머무는 좌소, 그러니까 바알이 통치하는 곳을 북쪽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건 가나안 신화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바알 신화에 따르면 바알이 이제 이 가나안 땅 저 최북단 어느 지점에 북방산이 있고 그곳에 바알이 있으면서 통치한다라는 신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북방산은 왕이 통치하는, 신이 통치하는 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좀 이 구약 성경에서도 살짝 이미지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왕이 통치하시는 곳은 어디예요? 참신이 통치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시온산이죠. 예루살렘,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이죠. 그런데 시온산을 묘사할 때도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라고 말하죠. 여러분, 그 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 찬양 아시죠? 거기 보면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이렇게 말하죠. 시온산이 북방에 있는 게 아니에요. 장소가 아니라 북쪽 북방산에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진정한 통치자로서 큰 왕으로서 다스리신다라는 일종의 신앙 고백을 담고 있는 거죠. 아무튼 그러합니다. 사실은 장소적으로는 이미 3500년 전에 지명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하게 아는 것은 불가능하죠. 아무튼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이집트 군대가 마주하고 있고 또 뒤에는 바닷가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이집트 군대가 이렇게 쳐들어오면 도망가야 되는데 뭐가 있는 거예요? 바닷가가 있죠. 이게 진정한 의미에서 막다른 골목에 해당합니다. 피할 길도 없이 하나님은 너무나 좀 당황스럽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히려 정말 트랩에 갇힌 것처럼 그렇게 이끌어 가셨다라는 거죠. 애굽의 군대가 쳐들어오면 피할 길이 없습니다. 이건 거의 전술적으로는 자살 행위에 가까운 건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라고 하시는 거죠. 근데 이럴 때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첫 번째는 거기가 어디든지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디냐, 무엇을 하느냐, 어떤 상황이냐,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대학도 어느 대학 갈 건가 고민하는데 사실 인생 지나보면 어느 대학이냐 이거 아무것도 중요한 게 아닌데 그때는 굉장히 많이 고민하죠. 어느 직장이냐, 뭐 그런 거 생각하는데 사실 그런 것들이 중요한 부분은 아니에요. 핵심은 뭐냐면 내가 어디에 있느냐, 무엇 하느냐, 어떤 상황 만나느냐가 아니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가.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났지만, 내가 지금 막다른 골목에 몰려 있는 것 같지만, 그래, 여기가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이다 라는 신앙 고백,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 신앙 고백 위에 가져야 될 두 번째 중요한 생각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길을 만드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아, 여기 길이 막혔네? 막다른 골목이네? 이제 방법이 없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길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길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일지라도. 이런 복음송 중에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이런 노래 있죠. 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이거 원래는 돈 모엔이라는 그 분이 이제 찬양했던 건데, 그 영어 가사는 뭐냐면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이게 아니고 그가 주님이 길을 만드시네 마치 길이 없다고 느껴질 때에도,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고백의 진정한 의미, 주님의 인도하심의 진정한 의미는 뭐냐? 그가 길을 만드시네. 내가 볼 때는 길이 없다고 느껴지더라도, 내가 볼 때는 여기가 끝이라고 느껴질 때도 하나님은 길을 만드시는 분이다. 우리는 앞에 보고 이집트의 병사들이 쳐들어오는 걸 보고 절망합니다. 도망가려고 돌아서서 보니까 뒤로도 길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뒤로도 길이 없다고 여겨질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길을 만드시는 분이에요. 이스라엘이 상상하지 못하던 방식으로 하나님은 그 홍해의 물을 가르시고 길을 만드시죠. 그 하나님이에요. 막다른 골목은 없습니다. 우리가 끝났다고 여겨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길을 만들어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이 딱 생기잖아요. 광야길에 있어도 혹은 포로로 잡혀가 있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 강물을 흐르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 믿음이 생길 때 우리의 광야가, 우리의 포로 생활 같은 인생이 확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 믿음이 생길 때 정말 놀랍게도 광야의 삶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견딜 수 없는 일이 아니에요. 불확실성은 하나님이 하실 여러 가능성들을 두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기대를 더 많이 할 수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광야를 즐기는 성숙한 믿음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광야에 갇힌 것 같은 상황들이 연출되었을 때 바로왕이 첫 번째로 반응합니다. 4절을 보시면, 3절을 보시면 바로왕이 어떻게 생각할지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멀리 떠난다, 이 말은 멀리 단순하게 떠났다라는 말이 아니고 헤맨다 이런 말입니다. 거기 광야로 가더니 얘네들이 길을 잃고 헤매다가 엉뚱한데 지금 텐트 치고 있네? 지금이 찬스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미 며칠이 지났을 테고 아마 처음에 쫓아낼 때 내듯 이스라엘을 보냈지만 며칠 지나면서 현타가 오는 거 아닙니까? 죽은 아들을 장사 지내는 과정들 가운데 있었을 테고 수습하는 과정 가운데 여러 생각들이 들었을 거예요. 떠나는 이스라엘의 뒷모습을 보며 분노가 다시 일어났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4절, 5절을 보면 그들이 우리를 섬김에서 떠나게 했는가라는 후회에 섞인 말들도 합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이 떠났을 때에 그 이제 근본 노예 계층이 사라지게 되었을 때에 오게 될 경제적 타격 이런 것들을 아까워하면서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마음의 각성이 일어났고 이제 그들을 쫓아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한번 마음 먹고 나니까 바로 왕이 크게 쫓아가기 시작합니다. 6절과 7절과 9절까지 계속해서 그들이 어떻게 쫓는지를 보여주는데요. 바로가 먼저 병거를 갖추고 백성들을 데리고 가는데요. 제일 먼저 선발된 병거 600대, 그리고 애굽의 모든 병거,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발된 병거 600대는 일종의 이제 우리 특수기동대 같이 딱 준비된 거고요. 우리가 이 병거를 생각할 때는 여러분 굉장히 다르게 느끼셔야 합니다. 우리로 요즘으로 치자면 이스라엘은 지금 소총부대입니다. 총 가지고 쏘려고 하는데 이집트가 지금 쫓아오는데 뭘 타고 오냐면 탱크 타고 팍 오고 있습니다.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끝난 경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앞에 전차 600대 다 오고 있고 그 뒤에 또 병거들이 따르고 있고 그 뒤에 이제 애굽의 군대들, 이제 보병부대까지 쫙 따라가는 아주 거창한 모습입니다. 아마 이걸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느꼈을지 그래요. 하나마나한 이 전쟁이 이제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이 과정을 누가 디자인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디자인하셨습니다. 4절을 보시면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이거 내가 준비한 거야 하라고 하나님이 먼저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러면 사실 그 병거가 엄청나게 오고 있지만 딱 봤을 때 지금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착착 진행되고 있네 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이스라엘의 마음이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가 마음을 싹 바꾸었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의기양양하게 손을 들고 감사하며 펄쩍펄쩍 뛰면서 뛰쳐나왔던 그 길에 그들의 마음이 녹아버립니다. 오늘 9절을 보시면요, 마지막에 보면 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까지 이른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딱 봅니다. 10절 보시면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게 설명처럼 돼 있지만요, 원래 히브리어 본문의 뉘앙스를 딱 살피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뒤를 돌아서 눈을 탁 들어서 봅니다. 그리고는 여기서 본즉이라는 말은 감탄사입니다. 아마도 이거는 와 이런 느낌이 아니라 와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와, 이집트 사람들, 이 느낌이 10절에 남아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애굽 사람들 쫓아오고 있는 이런 느낌의 본문이죠. 그들이 의기양양하게 기쁘게 출애굽했는데 8절의 말씀대로 하자면 담대히 나아갔는데 이제 10절에 이르러서 애굽의 병거들을 보면서 비명을 지릅니다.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10절 마지막에 보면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여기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은 신앙적 부르짖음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에 보면 그들이 애굽에서 당하는 고통으로 말미암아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말해요. 그 여호와께 부르짖음은 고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부르짖음이었다면 제가 느끼기에 이 부르짖음은 큰 두려움을 쏟아내는 부르짖음입니다. 막 부르짖고는 11절, 12절에 걸쳐서 모세에게 또 말들을 쏟아냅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여기에 이끌어내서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첫 번째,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두 번째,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느냐. 우리를 제발 내버려둬 우리가 애굽 사람 섬길 것이야.
세 번째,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막 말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큰 두려움에 휩싸여서 하나님께 비명을 지르듯이 부르짖고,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이 급박한 순간에 이 모세를 향해서 계속 말들을 하고, 말을 많이 하는 이유는 뭘까요? 두렵기 때문에. 이 속된 말로 말하자면 지금 패닉에 빠져서 자기들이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게 그냥 생각나는 대로 다 쏟아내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깊은 두려움이 그들에게 원망과 불평으로 자리하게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어디 갔어요? 내가 이 군대로 말미암아서 영광을 얻으리라 라고 미리 말씀하신 이유는 뭐겠어요? 올 때 걱정하지 마. 내가 디자인한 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러나 앞에 당장 닥쳐오는 어려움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약속이 온데간데 다 사라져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온 세계가 흑암으로 가득 찼을 때에 자기들에게 빛을 내려주셨던 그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를 그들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다 잊어버린 거예요. 애굽의 장자들이 다 죽어나갈 동안에 저들의 집에서 있었던, 경험했던 생명의 구원의 역사를 저들이 본 지가 며칠 됐다고 그거 다 까먹고 두려움에 휩싸이고, 그 두려움 때문에 또 다른 죄악인 원망과 불평과 비난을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는 경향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힘든 일 만납니다. 관계가 힘들 수도 있고요. 직장 생활에 너무너무 힘든 현실을 만나기도 하고, 원했던 일들을 이루지 못하고 쉬어야 하는 순간도 있겠고요. 갑자기 의욕적으로 하던 일을 접어야 할 만큼 건강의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요. 여러 일들을 만날 때 우리는 그 문제를 자꾸 봅니다. 묵상합니다. 그리고 안 될까 봐 어찌해야 될지 몰라서 걱정하고 두려워합니다. 걱정하고 두려워하면 어떻게 되느냐? 조급해지죠. 머물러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길 위에 서 있어야 되는데 그럴 정신이 없습니다. 막 쏟아내기 시작하죠. 뭐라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행동합니다. 무슨 말이라도 쏟아내야 됩니다. 그러나 이미 두려움에 휩싸여서 하는 행동과 두려움 때문에 쏟아내는 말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공동체에 대안을 주는 말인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두려움에서부터 나오는 것들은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습니다. 이것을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휩싸여서 막 부르짖고 있는 이스라엘 향해서 모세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들으십시오. 13절에 보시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세 가지 명령형 동사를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한 말이 뭐냐면 두려워하지 마 이겁니다. 두 번째는 가만히 서 있어. 세 번째는 보기나 해. 이렇게 세 가지 명령을 주고 있습니다. 모든 불신앙이 어디서 출발했어요? 두려움에서 출발했습니다. 염려에서 출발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다 잊어버렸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지금 잊어버리게 된 거예요. 그러니 오늘 모세는 백성들에게 제일 먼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 만날 때 걱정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막다른 골목이라고 생각지 마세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가 되신다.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통제하고 계신다. 이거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두려움 대신에 신뢰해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이 이제까지 이끌어 오셨고 하나님이 앞으로도 이끌어 가실 것을 믿으십시오. 그 두려움을 떨쳐내게 되면 그 다음 문제도 해결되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 모세는 두려워하지 마 라고 말했고, 두 번째는 가만히 서라 그렇게 명령합니다. 13절에서는 가만히 서 있어라 라고 말하고, 14절에 보니까 마지막에 보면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두 번 반복하는데요. 이 둘은 사실은 의미는 좀 다릅니다. 첫 번째로 가만히 서라 이 말은 움직이지 마 이런 뜻입니다. 지금은 너희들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길이 없다고 느껴질 때이기 때문에 자꾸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은 멈춰 서야 할 때야. 지금은 행동할 때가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이고, 14절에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이 말은 입 다물어라 이 말입니다. 말하지 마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쏟아내고 있는 모든 행동과 모든 말들을 거두어 드리라라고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쏟아내는 말들이 대안이 아닙니다. 불평과 원망과 누군가를 비난하고 책임을 전가하는 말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혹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다면 지금은 말을 그칠 때입니다. 지금은 내가 하려고 하는 행동을 그칠 때입니다. 잠잠히 신뢰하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길, 그 길이 보일 때까지 머물러 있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조급하게 급하게 뭔가 움직이려고 행동하려고 하는 순간 오히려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해야만 하는 한 가지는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보는 것입니다. 가만히 서서 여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죽치고 앉아서 보라는 뜻은 아니에요. 사실은 여기 가만히 서서란 말은 아주 굳건하게 서서 이런 말입니다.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냥 굳건히 서 있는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가만히 서서 굳건하게 서서 입을 다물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다리고 소원하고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길을 찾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용기를 내시고 섣불리 행동하지 마시고 섣불리 대안을 말하지 마시고 두려움 대신에 신뢰하시고 불평과 불만 대신에 소망 가운데 기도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잠잠히 내 마음이 고요해지고 그리고 잠잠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리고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있기를 바랍니다.